양도소득세는 양도일의 말일부터 이월 이내에 신고하고 납부하여야 한다. 신고 방법은 전자신고 및 서면신고로 구분하여 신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자신고는 국세청 홈택스를 이용하여 컴퓨터를 이용한 인터넷 방식으로 신고를 하는 방법이며, 서면신고는 양도소득세 신고서 및 신고 부속서류를 세무서에 등기로 제출하거나 세무서를 방문하여 신고서류를 제출하는 방법입니다. 세무서를 방문하지 않고 신고하는 방법이 국세청 홈택스를 통하여 전자신고하는 편리한 방법이 있습니다. 전자신고를 완료한 후 취득시 및 양도시 매매계약서, 중개수수료 등 필요경비 증빙서류 등을 제출하여야 하는데, 부속서류도 피디에프 파일로 변환된 서류를 전자적인 방법으로 제출하여야 합니다. 가정집에서 피디에프 파일로 변환하기 위한 스캔 등 장치가 없는 경우 변환을 하지 못하여 전자적으로 제출하지 못하는 불편이 있습니다. 이번에 국세청에서는 양도소득세 전자신고 부속서류를 스캔하여 전자파일로 제출하지 못하는 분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하여 전자신고 부속서류를 스캔할 필요 없이 팩스로 바로 제출할 수 있는 서비스를 홈택스 양도소득세 전자신고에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상 팩스 번호. 납세자가 양도소득세를 전자신고 후 가상 팩스 번호 발급을 선택하면 납세자 휴대전화번호로 가상 팩스 번호를 발송하게 됩니다. 팩스 전송 및 자동 등록. 팩스기기에서 가상 팩스 번호로 서류를 전송하면 양도소득세 전자신고 부속서류로 자동으로 등록하게 됩니다. 최종 확인 및 제출. 납세자는 홈택스 화면에서 팩스로 수신한 부속서류를 확인하고 전자신고의 부속서류를 최종적으로 제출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이용하여 전자신고 부속서류를 제출할 수 있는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일부터 시행하오니 피디에프 파일로 변환하지 못하는 분들은 세무서를 방문하지 않고도 부속서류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납세자는 가상 팩스 번호를 받아 팩스를 이용하여 받은 가상 팩스 번호로 부속서류 제출 및 홈택스 화면에서 최종 제출 여부를 확인하면 부속서류 제출이 완료됩니다.